안녕하세요, 성정입니다. 네. 오늘은 아, 참, 하, 좀 거시기 한데요. 예. 하, 싸고 예, 좋은 건 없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싼 걸, 싼 걸 찾으시는 분들은 예, 어느 정도 자기가 농기계에 대한 예, 트랙터나 예, 콤바인 예, 에 대한 이제 어지간한 수리는 다 할 수 있는 분들은 예, 싼 거 뭐 일, 이백짜리 트랙터 이런 걸 사셔도 되는데, 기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남의 손으로 해야 되시는 분들은 아주 싼 기계는 예, 사면 안 됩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 예, 연식도 괜찮고 어느 정도 쓸 수 있을 정도의 뭐 그 정도 되면 한 돈 천만 원 줘야 되죠. 예, 그런 예, 농기계를 사야 됩니다. 예, 오늘 이런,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, 지난번에 제가 백만 원에 가져온 트랙터를 예, 그 구독자님한테 보내드렸는데, 아, 저는 어느 정도 이 싼 걸 찾으시니까, 찾으시니까 예? 그래 어느 정도 기계에 대해서 조회는 있으시겠다 싶어가지고 보내드렸어요. 뭐 일단 제가 뭐 못 쓰는 걸 보내드린 건 아니고, 제가 오일 갈고 배터리 갈고 기본 점검 해가지고 이제 로타리까지 돌아가는 거 확인했는데, 하, 이 중고라는 게 어디서 고장이 날 줄을 예, 뭐 써봐야 합니다. 써봐야. 근데 아, 최대한 뭐 확인해가지고 보낸다고 보냈는데, 로타리 쪽 그 베어링이 우측에 로타리 쪽에 로타리 옆 카바가 떨어졌어요. 그래서 가까운 데 계신 분 같으면 뭐, 뭐 베어링이나 갈고 뭐 축 그거 한 거는 여러저러 가공을 해가지고 수리를 하면 되는데, 아, 이놈의 기계가 저기 속초까지 올라갔네요. 하, 깝깝합니다. 그분이 예, 싣고 오시면 제가 예, 수리는 예, 그냥 해드리면 되는데, 뭐 베어링 값하고 뭐 얼마 되, 되지 않, 되지도 않는데, 속초라, 속, 상주에서 속초라는 그, 그, 그 지역이 너무 멀기 때문에, 하, 예, 구독자님 그냥 그거 그냥 어, 파시는 게 예, 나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예, 얘기를 하니까 구독자님이 저보고 이제 그걸 처리를 해달라 하더라고요. 뭐 트랙터가 굴러가긴 잘 굴러가요. 뭐 연식이 있어서 그렇지. 그래가지고 구독자님께서 뭐, 운, 뭐, 그까지 끌고 가는 운, 뭐, 운반비 정도는 뭐 본인이 손해를 보는 거고, 예, 예, 트랙터를 이제 좀 정리를 해달라 해서 이 영상을 올렸습니다. 트랙터 가격은 예, 백삼십만 원이고요. 예, 본기하고 예, 로타리 있습니다. 로타리는 그, 어, 체인 쪽 말고 반대쪽 예, 그 베어링하고 뭐 어느 정도 수리가 좀 필요합니다. 뭐 큰, 뭐 큰 부속값은 들어가지 않습니다.
예. 요 트랙터가 예, 필요하신 분은 예, 그 영상이 뒤에 나오죠. 예, 어, 그 자막에 그, 그 구독자님 그 연락처하고 예, 그 남겨두겠습니다. 이 트랙터는 예, 백삼십만 원. 예, 구독자님하고 이제 연락을 하시가지고 예, 뭐 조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속초에 있으니까 음, 그 속초에서 속초가 저쪽 끝이라 가지고 그 근처에 계신 분이 있으면 예, 그걸 구매하시면 예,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엔진 오일하고 뭐 기타 오일은 다 봐놨어요. 봐놨고 그 로타리 쪽만 수리를 하면 예, 트랙터 뭐 끌고 다니는 데는 예, 지장이 없습니다. 아니면 뭐, 뭐 출애라 끄는 용도나 예, 다른 예, 작업기를 뭐 연결해서 쓰던가 예, 그런 용도로 예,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국제 트랙터라서 그런지 시동은 아주 잘 걸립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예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자님께 연락을 주십시오.